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다음 주 방송될 살림남 최신 예고편을 단독 입수했는데요. 트로트계의 대부 태진아님을 직접 찾아가 과연 어떤 일들이 있었던 걸까요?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주 방송될 살림남에서는 김다현 양의 트로트 앨범 발매 준비하는 과정이 나오게 될 예정인데요. 이에 도움을 얻고자 가족들은 한 사무실에 가게 됩니다. 그곳은 바로 트로트의 대부 태진아님의 사무실이었는데요. 화요일은 밤이 좋아 이후 오랜만에 만나 반가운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이어서 새 앨범을 위해 직접 녹음실에 들어가 많은 가르침을 받게 되는데요. 특출난 재능을 확인한 태진아님은 가르치다 보니 점점 욕심이 난다고까지 말을 했습니다. 이어서 본인 회사에 계약을 하고 함께 일하는 것이 어떻냐고 러브콜을 보내기도 했는데요. 계속되는 태진아님의 러브콜에 과연 김다현 양은 어떤 선택을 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본 방송에서 직접 함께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뭐 해보고 싶은 거 있어?
앨범을 내고 싶어요. 앨범을 내고 싶어요.
아, 너는 진짜 노래 천재다. 아, 너는 진짜 노래 천재다. 다현이가 소속사가 있나? 다현이가 소속사가 있나?
정말 많은 지도 편달을 부탁드립니다.
형님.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됐지 뭐. 올해 안에 끝나면 네가 나하고 하자. 나하고 하자. 다현이가 소속사가 있나? 다현이가 소속사가 있나? 아, 너는 진짜 노래 천재다. 아, 너는 진짜 노래 천재다.
앨범을 내고 싶어요.
근데 오빠가 내 애를 어떻게 관리하냐고 막 이러면서.
엄마가 뭐 하는 거야? 집에서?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애를 관리를 해야지.
너 왜 방에서 안 나오고 있어?
엄마, 나 안 깨우면 어떡해? 오늘 시험이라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공부하겠다 그랬잖아.
야, 그 공부하는 게 뭐 이렇게 큰 벼슬이야?
벼슬이지, 이 나이 때는.
언제까지 뒤척거려야 돼?
늦게까지 공부하다 피곤하면.
너 너무한 거 아니냐? 아, 네 스스로 못 일어나?